실질금리 0% 시대를 맞아 대전MBC가 마련한 기획보도 초저금리 시대 금리절벽을 넘어라 순서입니다. 이 금리가 낮을수록 기존 예금이나 적금 같은 금융상품에 대한 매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이럴 때일수록 절세 상품과 분산투자, 장기투자 상품 등을 통해 저금리를 돌파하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최기훈 기자가 소개합니다.
저금리 시대 금융상품 선택 우선순위는 절세형 상품으로 이자소득세 15.4%를 아예 떼지 않거나 낮게 과세되는 상품들입니다. 우선 만 62세 이상일 경우 5천만 원 한도의 저축액에 대해 이자소득세가 비과세되는 비과세 종합저축이 있습니다. 또 근로소득자들은 3월부터 출시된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를 활용하면 200만 원 이내의 금융소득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축성 보험은 10년 이상 유지할 경우, 또 비과세 해외 주식형 펀드는 원금 손실 위험이 있지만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한 비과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현재 금융권에서 점점 절세 상품들이 지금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입이 종료되기 이전에 정보를 빨리 취득하셔서 절세 상품을 미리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십니다.
초저금리 시대 금융권 투자 전략은 위험을 분산하고 장기 투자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통상 채권 가격이 오르고 주식형에 비해 안정성이 높다는 점에서 채권형 펀드 투자도 대안입니다. 국내 채권형의 경우 최근 1년 수익률은 정기예금 금리보다 1%포인트 이상 높고 장기 투자 시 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국공채나 아니면 우량 회사채 채권형 펀드를 권하고 싶고요. 3년 이상 장기 투자를 권하고 싶습니다.
채권 펀드 투자 시 주의사항은 우선 자신의 투자 성향을 정확히 파악한 뒤 채권 신용등급을 확인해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지를 점검하고 펀드 운용 규모가 안정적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단기 자금은 중위험 중수익 펀드 상품을 적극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10년 이상 장기적인 투자 가능한 자금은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저축성 보험 등도 고려해서.
초저금리 시대, 절세와 안정성을 높이는 분산 장기 투자에 기반해 자산 투자 배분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MBC 뉴스 최규희입니다.